AI 기대감이 연속성을 띠지 않고 잠깐 반짝하고 사라진다면 시장에 거품이 형성되어서 투자를 하더라도 손해를 보는 건 당연해요. 구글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에이아이의 핵심 요건인 파라미터 수는 일조 육천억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천삼백억 개인 것을 생각하면 압도적으로 구글이 찍어 누르죠. 하지만 마소가 패배하더라도 구글에게 장기적으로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해도 손해는 전혀 없죠. 하지만 이번 챗GPT 이슈가 없었다면 구글은 인터넷 시장의 새로운 발전에 대한 위험성을 느끼는데 더욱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앙 개꿀이다. 이게 건물주 위에 기술주지. 여러분, 챗지피티와 에이아이에 대해서 깊은 기술력에 대한 이론적인 이해도는 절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개발자가 아니고 일반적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런 건 의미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에이아이가 속빈 강정인지 아니면 혁신적인 기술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떻게 투자하면 여러분들이 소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재까지 실제로 챗지피티는 대학교와 기업들이 사용하면서 업무 생산성을 극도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좋은 기술인 것은 이미 입증된 상태죠. 여기서 가장 웃고 있는 건 어딜까요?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죠. 이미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메타버스를 만들어내고 있었는데 여기에 챗지피티까지 엄청나게 좋은 반응을 보이니까 축제 분위기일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앞으로 업무 환경의 효율을 높이는 것은 이미 가능한 상황이고 에이아이로 인해서 실생활의 영역에서까지 매출을 낼 수 있게 됐으니 그 활용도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본래 기술력과 더해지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게 되겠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데이터만 보유 중이어서 당장 챗지피티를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력은 없지만 미래 활용도가 상상 이상의 기술인 건 사실입니다. 현재 이미 성능을 확실하게 보여준 것만 봐도 논문도 쓰고 학문적인 것들도 클리어하고 유튜브 대본 작성까지 하면서 컨텐츠 맥락 구성과 작가의 역할까지 해낸다는데 이거 현타 와서 유튜브 하겠냐고요. 나중에는 주식도 알아서 기업끼리 서로 비교해주고 분석도 해줄 거라는데 이건 뭐 제 밥그릇 또 뺏기는 거 아닌가 걱정돼서 밤새 꿈도 못 꿉니다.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처럼 챗지피티가 현재 정말 많은 것들을 수행하고 있는데 이 같은 성능이 더욱 발전하게 되어 유료 서비스를 진행하게 되면 마소는 정말 안정적인 매출을 내면서 플랫폼 비즈니스까지 성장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마소가 성장주 반열까지 오르게 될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마소는 시장의 수요를 검증하고 바로 정식 출시까지 허겁지겁 달려나가는데 앞으로 구글이랑 어떻게 맞짱을 뜨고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를 지켜봐야겠죠. 하지만 이 구글이라는 거대한 벽은 만만하지가 않죠. AI 시장의 점유율을 절대 완전히 독점할 수는 없을 거라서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목적만으론 투자하기에 위험성이 큽니다.
아니, 그럼 어쩌라고? 투자 전략 알려준다며 왕개미야, 장난빠냐?
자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마소와 구글은 뒤로 하고 본격적으로 집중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AI 발전을 통해서 또 다른 산업들이 파생된다면 현재보다도 플랫폼의 규모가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확실하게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예시로 스마트폰이 생겨나고 인터넷이 생겨나면서 온라인 유통시장과 에스엔에스가 생겨났듯이 AI의 지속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해선 우리가 주목해야 될 본질은 새로운 시장이 생겨나게 될 것인가 입니다. AI 기대감이 연속성을 띠지 않고 잠깐 반짝하고 사라진다면 시장의 거품이 형성되어서 투자를 하더라도 손해를 보는 건 당연해요. 그리고 AI 기대감으로 인해서 시장 전체가 함께 의미 없이 오른다면 여러분들 갑자기 떡상하는 줄 알고 따라서 투자했다가 물릴 거잖아요. 그거 같이 방지하자는 겁니다. 현재 AI에 기대할 수 있는 근미래의 핵심은 딱 두 가지예요, 여러분. 첫 번째로 출생과 자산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위한 최고의 의료와 교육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I가 전 세계적으로 불평등을 엄청나게 완화해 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불평등이 완화되는 게 뭐가 좋은 거지? 원래 세상은 약육강식이야.
불평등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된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말씀해 드릴게요. 핵심은 인류의 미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다 입니다. 교육과 의료의 부재로 인해서 재능이 있어도 많은 기회들을 박탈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은 현재까지 우리 인류의 엄청나게 큰 숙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의 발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숙제였던 문제를 가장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첨단 기술이 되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가지게 되어 인재들이 양성되고 인류의 수명까지 늘게 된다면 미래의 인류는 현재와는 눈에 띄게 다른 성장 가속력을 지니게 될 건데, 그래서 기대가 큰 거죠. 자, 두 번째는 빠른 문제 해결을 통해서 시간 소요를 혁신적으로 줄여줄 거라는 겁니다. 이동수단, 인터넷, 스마트폰과 같은 인류에게 혁신을 가져다준 사업들은 모두 인간들의 시간의 소요를 줄이고 발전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기술이었습니다. AI는 수많은 문제들을 압도적으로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겠죠. 그로 인해서 산업 생태계에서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이고 일반적인 실생활의 시간까지 아끼게 되면서 사람들의 한정되어 있는 시간이라는 틀을 조금 더 여유롭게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더 효율적으로 돌돌돌 굴려지겠죠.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이 정확히 뭐가 다른 거야?
진짜 개빠르게 알려드릴 거니까 집중하세요. 현재 구글은 챗GPT 논문 자료가 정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업계 최고예요. 그래서 구글이 마소의 빙 검색 엔진보다 안 좋은 기조를 이어갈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구글과 마소가 경쟁하면서 마소의 변화로 인해 구글의 검색 엔진 점유율이 큰 폭으로 떨어지거나 사람들의 습관 자체를 바꿀 만한 기술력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구글이 마소를 따라잡아서 바드를 보완하고 출시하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구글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AI의 핵심 요건인 파라미터 수는 일조 육천억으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오천삼백억 개인 것을 생각하면 압도적으로 구글이 찍어 누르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려우시죠? 한마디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병력의 수가 구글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발 아래 두고 누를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는 거죠. 이러한 현실적인 기술력의 차이를 몰라보고 무지성으로 증시의 흐름만 타는 개미들은 겉으로 보기에 구글이 노숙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재벌이었음을 몰라보고 있는 거죠. AI 흐름을 타서 돈 좀 벌어보려다가 왕을 몰라보고 죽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예고 없이 AI를 출시했고 현재 상용화에 도전하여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을 목표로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전은 구글과 성장 속도의 차이를 내면서 더욱 효율적인 AI 기술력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거의 닌자 빙의에서 구글을 암살 시도한 것과 같다고 볼 수 있네요. 이런 치밀한 녀석들. 하지만 마소가 패배하더라도 구글에게 장기적으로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해도 손해는 전혀 없죠. 왜냐면 마소는 이번 AI 이슈로 인해서 얻은 게 이미 엄청나게 많습니다. 마소는 질 수도 있는 싸움에서 의미 없이 천문학적인 돈을 붓는 바보 집단이 아니에요. 마소는 현재와 같은 혁신 기술이 중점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에서 자체적인 비전과 기업 내부적인 변곡점이 필요했고 때에 맞게 검색 엔진 시장에 엄청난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증권 시장의 불안정 요소만이 가득할 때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중이죠. 한마디로 멱살 캐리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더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독점 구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듯이 물을 고이게 하고 고이면 썩기 마련이죠. 국가에서 나서서 규제까지 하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가 괜히.
현재 구글의 검색 엔진 시스템에는 새로운 발전이 없이 긴 세월이 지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깊게 생각해보면 아차할 텐데 구글은 현재 승자 독식 체계로 유튜브와 구글 이용자 수를 활용해서 플랫폼 비즈니스를 문어발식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돈을 벌기에 급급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 당연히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챗GPT 이슈가 없었다면 구글은 인터넷 시장의 새로운 발전에 대한 위험성을 느끼는데 더욱 오랜 시간이 걸렸을 거예요. 현재 우리의 실생활에는 메타버스 가상세계 같은 꿈속 놀이보다 실질적으로 우리 삶을 변화시켜줄 혁신 기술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하는 테슬라의 전기자동차 자율주행처럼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소가 게임 시장, 메타버스 시장, AI 시장에 공격적인 투자를 지속하는 것은 증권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 시장에 순풍을 일으키는 좋은 리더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분야 산업의 공통점은 인류 역사의 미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들이죠. 마소는 이번 일을 토대로 인터넷 시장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현재의 정체기에 벗어나는 것은 물론이고 플랫폼 비즈니스의 주목도를 받으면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사용자 경험 데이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앞으로 기존의 마소만의 기술적 강점들을 더욱 미친 기술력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플러스 요인을 얻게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 건지 좀 알려줘. 나 돈 벌어야 된단 말이야.
음, 장기적으로는 그냥 이런 좋은 기업들에 모두 투자하시는 게 정답 아닐까요?
진짜 장난해? 내가 그 말 듣자고 이거 보고 있겠어.
아, 아, 오케이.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현재와 같은 변동성이 큰 장세가 이어질 때는 구글과 마소에 직접적인 투자를 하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챗지피티에서 또 다르게 독점 방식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들에 투자한다면 리스크를 방어하면서 투자도 잘할 수 있겠죠. 우선 우리의 무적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AI 기술력은 미친 양의 딥러닝을 하기 위해서 좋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이때 그래픽카드 성능에 따라서 학습 과정과 결과의 수준이 달라지는 거죠. AI가 딥러닝을 하기 위해 필요한 클라우드 서비스는 고성능 지피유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해요. 한마디로 AI가 의대 가려면 비싸고 효율 좋은 일타 강사 수업 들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앞으로 AI 시장이 커질수록 그래픽카드 수요가 증가하게 될 것이고 성능이 좋은 지피유 한 개당 가격은 현재 삼만 육천 달러 수준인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면서 공급이 부족하면 뭐다? 가격 무지성으로 올려버려도 팔린다. AI 시장의 성장은 말할 것도 없죠. 수요 대상이 명확하고 시장 전망이 확실합니다. 전 세계 모든 인간이 수익 대상이고 고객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심지어 지피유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엔비디아가 점령하고 있으니 결과적으로 엔비디아의 가격 결정력은 왕위에 오르고 자연스럽게 돈도 쓸어담게 되겠죠. 앙 개꿀이다. 이게 건물주 위에 기술주지. 이러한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에도 관심을 가지면서 투자 포트폴리오 비중을 조절하는 게 전략적으로도 수익적으로도 좋겠죠. 밸런스가 맞는 똑똑한 투자를 할수록 안정성도 갖추고 돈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러한 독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도 보는 것이 나의 자산과 경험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확실한 투자를 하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야, 왕개미야?
뭐겠어요? 본질을 보고 냉정하게 평가해서 좋은 기업에 적절하게 투자하는 게 최고다.